ezREMS는 부동산 자산관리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해 건물 관리와 관련된 모든 일들을 쉽게 만듭니다. 계약부터 각종 납입금 관리와 같은 세세한 모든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체계적으로 잘 정리된 정보들을 토대로 부동산의 자산가치 및 고객 관리와 마케팅 활용 전략까지 측정하고 제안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수익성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관리 대상이 매우 많은 복잡한 자산이기 때문에 신중하고 정확하게 관리될 필요가 있습니다. 실수가 일어날 수 있는 영역의 업무는 모두 ezREMS가 대신합니다. 관리비의 자동 납부를 위한 가상계좌, CMS, 신용카드 등 자동화된 업무 기준은 임대인에게도 임차인에게도 합리적이고 편안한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ezREMS는 임차인들의 삶에서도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복잡한 절차의 각종 관리비 납입을 자동화시키고 보기 편하게 정리합니다. 공지사항을 통해 건물 실사용에 관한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제공됩니다. 서비스는 얼마든지 추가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와 관련한 임대인, 임차인, 관리자와 서로 빠르게 소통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해줍니다. 이제 ezREMS를 통해서 임차인은 PC나 모바일 핸드폰을 통해서 어디서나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호수 간의 소통 채널을 마련부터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까지 새로운 주거 및 활동 문화가 형성됩니다. 우리가 머무는 모든 공간이 달라집니다. ezREMS.